안녕하세요. 오늘 주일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무엇을 향해 달려가는지 늘 바쁜 저희들의 손과 발을 잠시 멈추게 하시고 이 주일에 거룩하신 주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얼마 전부터 자유롭게 예배드리지 못하며 그동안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던 예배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주님의 선물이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장기화되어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처음에는 걱정과 염려, 불편함 속에 우리의 삶을 방해받아왔지만 점점 이 상황에 적응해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온라인을 통해 예배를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 우리의 마음이 혹여라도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의 자녀로서의 모습보다 세상의 삶에 만족하며 우리의 생각과 욕심에 치우쳐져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물질적 삶은 비록 나아졌지만 반면 물질의 풍요로움으로 인해 저희의 믿음의 질은 갈수록 도전받고 있습니다. 과거 믿음의 선조들의 깊은 신앙심을 지금의 저희가 얼마나 계승하고 있는지 아버지 앞에서 저희들의 믿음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은혜를 쉽게 망각할 뿐더러 이기적이어서 내 능력으로 잘 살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속에서 갈대처럼 흔들리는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 세워진 윔블던 한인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든든한 교회 위에 생명과 사랑을 더해 영적 부흥의 공동체로 거듭 성장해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하두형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시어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세계 곳곳에서 주의 복음을 들고 말씀 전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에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주일마다 드리는 또 하나의 그저 그런 예배가 아니라 수동적으로 의무감으로 앉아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찬양과 기도와 선포되는 말씀에 가슴이 뛰고 눈물이 흐르는 예배, 말씀으로 인하여 변화될 내 삶에 대한 설레는 기대감으로 두근거림이 있는 예배, 주께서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소통과 피드백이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시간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과 저희들이 독대하는 성령이 임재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습관적으로 내뱉는 허공에 사라지는 아멘이 아니라 아멘이라는 입술의 고백이 내 삶으로 증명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진짜 아멘은 입술이 아닌 내 진실된 삶으로 보여드려야 하며 진짜 아멘은 아버지 앞에서 삶으로 보여드리는 순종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The sun comes up, it's a new day dawning. It's time to sing your song again. Whatever may pass and whatever lies before me, let me be singing when the evening comes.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You're rich in love and you're slow to anger. Your name is great and your God is kind. For all your goodness I will keep on singing. Ten thousand reasons for my heart to find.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And on that day when my strength is failing, the end draws near and my time has come. Still my soul will sing your praise unending. Ten thousand years and then forevermore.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굽은 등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차렷 경례.